네, 월요일은 보통 복근을 좀 해줍니다. 집중적으로. 저 옆에 운동하신 분 진짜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진짜 저렇게 하면은 살 빠지실 것 같아요. 저 빨간 옷 입으신 회원님, 전 지금 봤어요. <laughs> 저 못 봤는데 운동하시는 거, 제 운동하느냐고. 너무 열심히 하셔서 조금 빵 터지기도 <laughs> 했습니다. 예, 저런 모습 너무 좋아요, 저는. 지금 제가 하는 거는 저렇게 올라갔다가 다리를 배로 힘줘서 올라가는 거. 그 다음에 요거는 아랫배 운동인데 한 다리 버텨주고 있는 아랫다리가 있기 때문에 진짜 쉴 새가 없어요. 진짜 이것도 배가 찢어지듯이 아픔을 느끼게 되실 거예요. 이거 하시면. 이것도 계속 여러분 반복해서 계속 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게 이제 발에다가 저렇게 15kg짜리를 저는 올렸어요. 수건을 하나 더 떼고 올려주는데 이렇게 해서 윗몸 일으키기 하니까 좋더라고요. 윗몸 일으키기 기계로 찾아갔다가 또 다른 거 할 때는 또 바닥에 갔다가 너무 시간이 많이 허비되는 것 같아서 복근은 시간 싸움 같아요. 그냥 연달아서 여러분 쉬지 마시고 그냥 복근은요 그냥 성실하게 그냥 쉬지 마시고 그냥 하세요. 찢어질 것 같아도 여러분. <laughs> 그냥 지금 이것도 트위스트. 저는 트위스트 자세를 좋아해요. 이렇게 트위스트 올라가서 이렇게 양옆으로 한 번씩 해주기. 이렇게 여러분 저거 하실 때 엉덩이 뼈가 좀 이렇게 뾰족하신 분들은 두 개를 깔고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저도 두 개를 깔고 다시 했습니다. 약간 엉덩이 뼈가 아파서 이렇게 저렇게 덤벨을 들고 저렇게 해주기도 있고 그냥 여러 가지 방법이 많아요. 어떻게 따로 설명드리기가 뭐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운동하다가 영혼 없이 하시지 마시고 아, 내가 어디를 운동하고 있는지 그것만 집중해서 운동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트위스트로 이제 해주는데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저는 이렇게 트위스트 동작을 좀 많이 넣거든요. 근데 최대한 45도 각도에서 버텨주면서 트위스트를 해주면 훨씬 더 낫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45도 각도로 해서 트위스트. 그 다음에 또 그냥 일어나기, 여러 가지 방법 없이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건 유산소랑 결합된 건데 여러분 이거 저는 요거 좀 효과를 보지 않았나 싶어요. 복근 운동 중에서 제가 좀 좋아하는 운동인데 처음에는 아무런 감각이 없었어요. 무감각? 근데 하면 할수록 옆구리가 이제 근력이 생기다 보니까 옆구리가 많이 당겨지고 그러한 것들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45도 각도로 올라가 주면서 천천히 내려오기, 올라가 주면서 천천히 내려오기, 이렇게. 그리고 올라왔다 내려가야 되는데 힘들어서 이제 못하네요. 그리고 요거는 여러분 올라가지 최대한 내려가지 않고 저렇게 하늘로 다리를 이렇게 쭉쭉 뻗어주는데 그 힘은 배의 힘으로 이용해서, 그리고 요것도 계속 내려가지 않으려고 노력하면서 버텨주는 거예요. 배로. 이거 하고 나면 명치 부분이 많이 아프거든요. 진짜 배가 찢어지는 것 같은 아픔이라고 그러잖아요. 요거 하면 그 느낌을 얻으실 거예요, 아마. 이거 상당히 약간은 고난이도지만 이거 하시면은 어디가 자극이 많이 가는지 위에 배 쪽이 많이 가더라고요. 이걸로 하게 되면 괜히 왜 이거 하면은 복근이 생긴다는 느낌이 드는 <laughs> 그런 운동이에요. 그리고 마무리는 또 이걸로 옆으로도 뻗어주고 위아래로도 이렇게 뻗어주고, 이렇게 아까는 위아래로만 해줬는데 이제 옆으로도 이렇게 제가 한번 해봤어요. 위아래로도 이렇게. 오늘 진짜 복근 운동 많이 한 것 같네요. 진짜 지금 영상으로 보니까 위에 배, 아래 배 골고루 다 해준 날 같아요, 여러분. 그리고 옆구리는 아까 엎드린 자세로 했던 거 있죠? 그걸로 옆구리 해줬고. 그런 다음에 참, 한 가지 더 있었다. 이거는 트위스트 하는데 이거는 전신 운동 같이 전체적인 운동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이것도 한번 해보세요. 이게 워낙 천천히 하는 모습이 있는데 이건 지금 제가 영상을 좀 빨리 돌렸거든요. 지루할까봐. 여러분 이것도 한번 해보시고 또 내일 또 새로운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뵐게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